오늘 강의를 해주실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강사님께서 강의해 주실 제목은 봉황의 도시 진주라는 제목이고요. 강 박사님께서는 문학 박사님이십니다. 이 경상대학교에서 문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일찍이 경남일보 문화전문 기자로 계시면서 문화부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경상대학교와 진주교대에서 출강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경상남도 문화재 전문위원이십니다. 오늘 해주실 말씀을 봉황의 도시 진주라고 정했는데, 왜 이 진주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가 하면은 좀 더 이제 그 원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참 어머님께서는 세계 각국을 순회를 하시면서 축복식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세계 각국을 다니시면서 그 나라의 대통령이나 그 나라의 수상을 모시고서 참 10,000명이 넘는 가정들을 축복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게 돼요? 우리가 캄보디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었는데 캄보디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죠. 그죠? 또 알바니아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었는데 알바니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쌍투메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쌍투메라는 나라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진주에 살면서 진주가 어떤 도시인지도 모르면서 진주를 우리가 참 이렇게 전도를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그죠? 방금 우리 고집사님 나오셔가지고서 사위기대에 대해서도 강의를 해주셨는데, 예수님이 보면 성경에 네 이웃을 사랑해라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셨습니까? 네 몸같이 사랑해라 이거예요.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내 사위 기대 바깥에 있는 사위 기대를 내 사위 기대같이 사랑해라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죠?
네.
원래 사위기대라는 것은 부모를 중심 삼고 자녀가 나뉘어져서 자녀가 다시 부부가 되고 부부가 가정을 이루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부모의 사랑, 부부의 사랑, 자녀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 속에는. 근데 거기에 이제 뭐가 들어갑니까? 형제의 사랑이 들어가려면 다른 사위기대를 내 사위기대 같이 사랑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진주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만 우리가 진주를 복귀할 수 있다 하는 가정하에서 진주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은 봉황의 도시 진주라는 제목으로 강의해 주실 우리 강동욱 박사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그 이재성 목사님으로부터 소개받은 강동욱입니다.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저에게 저는 주약동에 살기 때문에 이 앞으로 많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가정교회라는 걸 제가 보고 참 저도 지금 자녀가 3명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행복하게 이루고 있는 사람으로서 참 이름이 독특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이재성 목사님을 뵈니 참 포근하고 온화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우리 목사님께서 저에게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일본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 또 지역사회에 열심히 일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주의 역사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할 때만 해도 저는 이렇게 엄숙하고 경건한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줄 몰랐습니다. 저보다 더 학식과 삶의 경험이 뛰어나신 우리 목사님을 모시고 제가 이 자리에 서니 상당히 많이 떨립니다. 그러나 제가 진주에 50년 이상 이 한 도시에 살아오면서 또 신문 기자로서 쭉 이렇게 많은 진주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제가 들은 이야기를 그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진주는 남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된 도시입니다. 강이 있으니까는 당연히 사람들이 모여 살겠죠. 그래서 진주의 역사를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지금으로부터 한 5,000년 정도, 이게 청동기 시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대평에 가면은 청동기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대평이 청동기 시대 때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땅이 퇴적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굴을 하다 보니 큰 마을이 있었고, 특히 그 당시에 옥을, 요즘도 뭐 중국에 가면 옥을 많이 사오시는데 옥을 가공하고 또 생산하고 또 무역까지 한 흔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진주에 살았던 우리의 먼 조상들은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에 이미 옥이라는 그 단단한 돌을 가공하여 생산하고 이렇게 무역했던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진주시장이 어디 LH나 이런 데 강의를 하시면은 제한테 종종 그 공무원들이 이렇게 좀 묻습니다. 시장님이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습니까? 시장님은 진주 사는 사람들은 5,000년 전에 이미 옥을 만들 줄 아는 그런 어떤 문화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어떤 기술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라는 걸 좀 강조해 주십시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즉 우리의 조상들은 옛날부터 이 지역에서 많은 찬란한 이런 문화유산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삼국시대쯤 오면은 진주는 사실은 신라가 아니고 가야입니다. 그래서 신라, 고구려, 백제라고 볼 때는 주로 이 백제 권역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백제 견훤의 아들인 신금이라는 분이 진주 도독을 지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진주라는 우리가 전에 강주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대체로 우리가 도시 형성이 언제부터 되었는가 하면 한 1300년부터 이렇게 도시의 형성이 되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봉황이 깃든 도시 진주라는 말은 진주의 그 진산, 예. 이건 어렵습니다. 자, 이 비봉산입니다. 잘 아시겠죠? 이 비봉산입니다. 이 비봉산이라는 산인데 이걸 우리는 진산이다. 진주의 산이라는 뜻이 아니고 진주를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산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릅니다. 진주의 산이 제일 높은 산이 저 그 금산면에 가면 월화산이 있습니다. 월화산이 최고로 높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높은 산이 어디냐면 비봉산 바로 건너편에 망진산이라고 있습니다. 그 망진산이 두 번째로 높고 이 비봉산이 세 번째로 높습니다. 그런데도 진주에 있는 많은 학교들 교과를 보면은 망진산을 거론하든지 월화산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비봉산을 거론합니다. 비봉산이 진주를 대표하기 하는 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주 우리가 목이 요 비봉산 아래에 여기가 요즘 말하면 진주시청 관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진주 여고 자리고 여고고 진주고등학교 뭐 이런 자리에 옛날부터 진주의 관청, 그러니까 목사님이 근무하시던 진주 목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비봉산은 진주의 대표적인 산으로 이렇게 알려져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비봉산을 날비자, 봉황봉자, 매산자입니다. 그래서 봉황이 나는 듯한 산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언제부터인가 봉황이 날아가 버린 산이다. 그래서 이 비봉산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우리에게 좀 안 좋다. 왜? 봉황이 날아가 버렸으니까는. 그래서 지금도 진주의 일부 살아오신 분들은 그 이름은 대봉산으로 고쳐야 된다. 대봉산. 그 봉황이 날아가 버리니까는 진주가 인물도 안 나오고 발전도 안 된다. 그래서 대봉산으로 고쳐야 된다라고 많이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봉황이 깃든 도시 진주라고 말씀드린 것은 지금도 진주에는 봉황이 있습니다. 봉황이 날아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봉황이 진주에 있다는 증거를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봉황이 나는 듯한 산. 그럼 봉황은 뭐냐 하면 잘 아시겠습니다만 수컷을 봉이라고 하고 암컷을 황이라고 합니다. 그 봉황은 뭐냐면 옛날 우리가 중국의 천자, 지금 대통령 우리 문양이 봉황 문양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뭡니까? 가장 위대하거나 높은 사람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어떤 새, 상징물로서 우리가 봉황을 그렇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 봉황은 나라가 어지러우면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장 태평한 때. 그래서 전설적인 새이지만은 옛날 중국으로 보면 우리가 요순시대, 가장 태평스러운 시대에 봉황이 나타났다. 그럼 어떻게 나타나느냐? 아주 맑은 날 정오에 해가 딱 동쪽으로 떠 있을 때 이 봉황은 나타난다. 그럼 봉황은 뭘 먹고 사느냐? 봉황의 식량이 대나무 열매입니다. 진주에 보시다 가시다 보면 대나무가 유달리 많습니다. 그래서 남강가에도 대나무를 많이 심어놨고 로타리에도 오죽 광장도 있고, 그래서 진주는 대나무를 옛날부터 많이 심었습니다. 왜? 봉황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봉황이 이제 진주의 비봉산에 딱 앉아 있으니까는 진주 시민들은, 진주 백성들은 이 봉황이 날아가 버릴까 굉장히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진주 곳곳이 봉황이 날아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영원히 진주에 머무르면서 진주의 어떤 평화와 안녕을 갖다가 좀 지켜주십시오라는 이런 염원을 담고 진주의 자, 여기 요쯤이 비봉산입니다. 비봉산인데 그 건너편에 있는 산을 망진산이라고 하죠. 들어는 망경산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 망진산이 여기 보면은 바라볼 망자와 진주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비봉산 그 밑에 진주여고나 진주고등학교나 요즘 갤러리아 백화점이나 또는 롯데 인벤서 전부 진주 관청들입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진주가 어디냐? 그 비봉산 밑에가 진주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시는 여기는 어디냐? 진주에 오래 사셨던 분들은 백은내라고 합니다. 백은내. 그렇죠? 백은내. 그 백은내라는 의미는 뭡니까? 여기서 보면 저 비봉산인데도 백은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는 절대로 진주 시내 쪽으로 보고 백은내라는 이야기를 안 합니다. 저 진주 시내에 사는 분들이 이쪽은 백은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다리가 없을 때는 배를 건너야 가는 곳이다. 즉 이 말은 상당히 조금 낮추어 보는 그런 의미입니다. 비슷한 예로 경상도를 이렇게 남북도로 나누어 보면은 경상북도와 남도를 이렇게 나누고 나서 경상북도를 자기들은 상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도. 그래서 경상남도 사람들을 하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서울에서 임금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딱 볼 때 자기들은 좌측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저기 우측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의정보다 좌의정이 높듯이 자기들은 상도고 우리는 하도다. 이렇게 지금도 나이 드신 분들은 경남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아, 하도에서 왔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조금 높다는 걸 이렇게 드러냅니다. 진주도 역시 저 진주 목이 있었던 자리 사람들은 이쪽을 백은내라 해가지고 지금 강남, 강의 남쪽 이렇게 이제 부르고, 지금 가정교회가 옛날식으로 하면 백은내에 있는 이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진주를 바라본다. 망진산 꼭대기에서 보면은 진주를 비봉산을 바라본다고 해서 망진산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또 이 동네가 망경동이었을 때가 옛날에 있습니다.
서울경자를 써가지고. 그래서 서울에서 높은 벼슬을 하다가 진주에 유배를 와가지고 서울을 바라보면서 임금에게 충성의 마음을 드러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망경산이라고도 하는데 그거는 기록에는 사실 없습니다. 자, 또 하나 이 망진이 뭐냐면은 그물망자에다가 진압하다, 그물로서 뭔가 잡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물로서 뭔가 잡다. 그래서 원래 진주의 옛날 기록들에 보면은 이 바라볼 망자와 진주 진자가 아니라 이 망진 요걸 다 쓰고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인고 하면은 봉황이 날 때 그 봉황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걸 어디서 잡아야 되겠습니까? 봉황이 있는 것보다 높은 데서 그물로 확 던져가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산을 우리가 망진산이다. 진주의 비봉산에 있는 봉황이 날기만 날면은 이 망진산에서 그물을 던져가지고 봉황을 체포한다. 그런 어떤 진주 사람들의 염원을 가지고 이 산을 망진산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럼 앞에만 이렇게 장치를 놓으면 봉황이 옆으로 날면 또 도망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상봉 서동 쪽에 사시는 분은 잘 알겠지만 거기에 대롱골, 소롱골이 있습니다. 롱. 큰 롱은 뭐냐면 댁에 가시면 장롱이 있어요. 장롱. 롱이라는 걸 그러니까 세장롱자인데 가둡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봉 서동에 가면 대롱골도 있고 소롱골도 지금 있습니다. 지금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봉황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날아간다 하면 그건 대롱골, 소롱골로 만들어가지고 딱 세장을 갖춰놨습니다. 그 명칭이 지금도 대롱골, 소롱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또 이제 우리가 방금 초전 쪽으로 날아간다. 거기도 뭔가 장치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뭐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웬 아파트지 싶은데 이게 이제 작평이라는 거죠. 작평. 작평. 이 작이 까치 작자입니다. 까치. 그리고 평은 팽팽한 들판이라는 뜻입니다. 옛날에 초전동에 아파트가 많이 들어선 동네가 작평이라는 동네입니다. 까치들이라는 겁니다. 봉황이 까치를 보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이름을 지금 현재 아파트가 들어서는 여기 지금 옛날에 작평들입니다. 그래서 비봉산에 있는 봉황이 앞으로 날면은 망진산에서 그물을 던져 잡고, 이쪽으로 날아가면은 대롱 소롱 해가지고 새장을 갖춰놓고, 이쪽으로 날아가면은 까치들을 만들어가지고 봉황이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언제 도망가겠습니까? 도망갈 틈이 없습니다. 지금도 봉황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왜 봉황이 그러면 도망갔다고 하는가 하면은, 자, 여기 이제 봉알입니다. 봉알. 상봉서동에 봉알짜리 들어보셨죠? 봉알짜리. 상봉서동에 봉알짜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갑자기 이 봉알짜리를 봉알로 하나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 나니까는 봉황이 날아가 버렸으니까는 그 봉황이 알 찾으러 진주에 오지 않겠느냐. 알 찾으러. 그래서 지금 어떤 분들은 봉황이 날아갔다. 그래서 그 날아간 봉황을 알로 요리 만들어 놓으면은 다시 오지 않겠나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봉알짜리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요 비가 하나 있죠. 요 비가 진주의 대표적인 성씨를 강, 하, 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강씨, 하씨, 정씨의 원 조상들이 살았던 곳이 전부 봉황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봉곡동 아시죠? 상봉서동, 상봉동도 전부 봉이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 밑에. 그래서 이 자리에도 강씨나 하씨나 정씨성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조상들은 어디서 태어났냐? 봉곡동. 옛날에는 상봉서동이 없었습니다. 대체로 봉곡촌 해가지고 봉곡, 봉황의 골짜기. 그게 지금 봉곡동입니다. 여기가 강씨, 하씨, 정씨의 원 발원지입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면은 아까 요 큰 제실 있죠? 여기 이제 강씨 제실입니다. 강씨 제실. 이 제실도 우리가 봉산사라 이야기합니다. 봉산사. 봉황봉자가 들어가죠. 아까 여기에 또 요 비도 진주강씨의 시조의 그런 그 상징, 진주강씨의 시조에 대한 비입니다. 그래서 봉황이 날아갔다는 것과 진주강씨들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느냐? 옛날에 조선 고려 말 조선 초까지 강씨들 집안에서 굉장히 많은 인물들이 났습니다. 인물들이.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인물이 안 납니다.
여러분 잘 아는 강명경, 강희안, 강희맹 찾는 이런 분들이 세조 때까지 전부 영의정도 지내고 좌의정도 지내고 이렇게 인물이 막강했는데 어느 순간에 인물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씨 집안에서 족보를 1600년경에 이렇게 만들면서 그 당시에 고려 말쯤 이준경이라는 사람이 진주의 강씨들 집안에서 너무 많은 인물이 난다. 도대체 인물이 왜 나는가 한번 알아봐라 하니까는 진주에 가니까는 비봉산도 있고 그 비봉산에 봉암, 이게 봉바위죠. 봉암이 있으니까는 이 봉암의 전기를 받아서 인물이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를 한 겁니다. 아, 그러면 봉암을 없애야 되겠네. 그래서 비봉합니다. 봉황이과 관련된 바위를 깨뜨리니까 피도 나고 뭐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씨 족보에 보면은 봉암이 부서지고 나서 인물이 나지 않았다라는 이런 족보 기록을 토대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야기는 전설은 자꾸 이렇게 전해지면은 자꾸 이렇게 이제 확대가 됩니다. 그렇죠? 부풀려집니다. 그 어떤 이야기가 전해지는 거 하면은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고 딱 무학대사를 불러가지고 전국을 이렇게 이제 도읍지를 이렇게 보라 이렇게 했던 모양입니다. 무학대사가 진주 가니까 너무 너무 이 비봉산의 행세가 좋고 많은 인물이 나가지고 이 반역의 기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성계한테 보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학대사가 아, 반역의 인물이 나면 안 되지. 그럼 비봉산의 맥을 끊어라 이래가지고 지금 비봉산의 맥을 끊고 그 지금 항세덕이라고 해가 맥을 끊어가 지금 상봉서동 주민들이 그 지금 끊어진 듯한 거기에 지금 고이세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옛날에는 지금 봉은 중학교 자리에 옛날에 가마못이 있습니다. 가마못. 가마못. 지금은 그 뭡니까 공원이 됐죠. 옛날 그 자리가 봉황의 못이다 해가지고 봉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성계가 봉황의 그 지맥을 끊고 그 다음에 이 가마못을, 봉지를 가마, 여러분 잘 알죠? 솥, 가마솥, 가마못으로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이 가마못 할 때 부, 솥 부자, 부산할 때 부자입니다. 부지로 이렇게 바뀌어가 그걸 진주 사람들은 가마못이다. 봉황이 오기만 오면 삶아버린다 이래가지고 가마못으로 이래놓은 겁니다. 지금은 그 못이 없어지고 공원이 됐습니다. 그건 뭡니까? 진주 강씨 족보로부터 해가지고 전해오는 이야기. 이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야, 이 봉황이 날아가 놓으니까 이 진주가 이런 발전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대봉산으로 바꾸자. 그래가지고 지금 저 옥봉동 향교 뒤에 정자를 탁 해가지고 대봉정이라 이래놨습니다. 봉황이 있는데 있기 때문에 대봉정이라고 해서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진주는 지금도 우리들은 이 봉황이라는 아주 상스러운 새를 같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주 사람들은 뭡니까? 다 마음이 넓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 보면은 그 명칭을 자, 여기 이제 죽전길입니다. 그렇죠. 유곡동에 있는, 유곡동이라면 산청 가는 그 동네가 유곡동입니다. 그렇죠. 그건 죽전길, 죽전. 대죽자에다 밭전자. 대밭이란 말입니다. 옛날에 대밭동. 봉황이 살기 때문에 배가 필요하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죽전길로, 지금도 죽전길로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요건 또 오죽광장입니다. 저 산청 가는 그 광장 있죠? 옆에. 봉황이 사니까는 또 오죽광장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자, 여기 최근에 이제 뭡니까? 봉황교입니다. 봉황교. 여기 이제 말티고개를 넘어가는데 여기 이제 다리를 놨습니다. 봉황교라고. 자, 이 이야기는 왜 나오는가 하면, 그럼 진주에 사실은 진주의 인물이 안 나오는 것은 뭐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인조반정 이후에 주로 당파로 보면 노론 계열이 정권을 잡고 우리 진주가 남인 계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인물이 안 나오는데, 자, 그러면은 옛날에 이렇게 인물이 많은 동네에 왜 인물이 안 나왔느냐? 그래서 비봉산의 맥을 끊었다. 그럼 끊은 데가 어디냐? 비봉산을 쭉 봤을 때 말띠고개가 날개죽지쯤 됩니다. 이 날개죽지를 다 끊어놓으니까 봉황이 날 기분이 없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 진주에 인물이 안 난다. 그래서 전임 시장이 이제 이어보자. 그래서 다리도 하나 놓고 뭘, 사실은 이거는 산책로입니다. 그렇죠? 그 산책로인데 요래가지고 차가 많이 다니고 위험해서 다리를 하나 놓고 그걸 봉황교다 이렇게 하면은 날개가 이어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앞으로 진주에도 인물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바람을 드러낸 겁니다. 진주는 예로부터 봉황과 같이 살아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교회 이름이 가정이라는 게 굉장히 저는 참 좋게 받아들이고, 저도 맞벌이를 하면서 요즘 집에 애를 안 놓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서희나 딱 놓고 나니까는 참으로 좋은데, 그래서 이 교회에 와서 제가 우리 목사님하고 이 말씀 하는 걸 제가 들으니까 참 가정이 행복해야 사회가 행복하고, 또 진주는 또 봉황이 깃든 도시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남을 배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도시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싶습니다. 제가 길게 말씀드리면은 이 훌륭하신 목사님을 모셔놓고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에 언제 기회 되거든 이 예배 자리가 아니고 좀 시간을 주시면은 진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